안녕하세요 여러분, 치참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제품 방송용 콘덴서 마이크 올인원 패키지입니다. 이름은 TSG Studion인데요. TSG는 2018년 런칭한 신생 브랜드예요. The Sound Gear의 약자라고 하고요. 이름대로 음향장비 위주로 라인업을 계속 늘려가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그 제품들 중에 이 녀석은 2020년 1월 기준으로요, TSG 공식 스토어 정가 12만 9천원짜리고요. 편집 마무리 단계쯤에 원래 진행하던 할인 이벤트가 1월 31일까지 연장된다는 소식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2020년 1월 31일까지 구매하신 분들은 할인된 가격인 99,000원에 제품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스트리머나 유튜버가 갖추면 좋을 마이크 및 주변 기기들을 올인원 패키지로 하나로 묶은 거죠. 주변 기기 가격만 합쳐도 온라인샵 정가 기준으로 6만원이 좀 넘는데, 마이크가 6만원대 제품들 정도의 퀄리티만 보여줘도 구매 편의성이 있기 때문에 이득이라고 할 수 있겠고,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지금부터 한번 언박싱 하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겉박스를 이렇게 옆으로 벗겨내면 The Sound Gear라고 적혀있는 빨간 박스가 하나 나오는데요. 이 박스를 열어보면 완충제로 1차적으로 전체 보호를 해주고 있는 것 같고요. 안에 구성품들이 굉장히 알차게 딱 끼워져서 맞춰져 있습니다. 가장 위에 있는 사용자 설명서를 보면요, 내가 지금 마이크 세트를 산 건지 아니면 게이밍 의자를 산 건지 <laughs> 헷갈릴 만한 그런 디자인의 매뉴얼이 나오고요. 내부 내용은 이름 그대로 제품을 사용하기 위한 기본적인 설명들을 다 해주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에서 하드웨어적인 부분까지 어떻게 설치를 해야 되는지가 나와 있는데요. 이게 올인원 패키지다 보니까 조립하는 과정이 다소 복잡할 수도 있습니다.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매뉴얼 보시면서 하시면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아닐 거라 생각이 되고요. AS는 무상으로 1년 지원이 되고요. 구성품으로는 일단 쇼크 마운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끈으로 된 고정대를 이용해서 마이크에 들어오는 미세 진동까지 다 잡아내는 고정대 역할을 하고요. 클립을 벌려서 안쪽에 마이크를 이렇게 끼우는 방식으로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크 커버도 있고요. 콘덴서 들어가 있는 그릴 부분에 씌워서 사용을 할 겁니다. 거치대를 고정하기 위한 뿌리 부분이고요. 자, 아랫부분을 돌려서 책상이나 이런 부분에 끼워 맞춰서 고정을 시키시면 됩니다. 그리고 거치대인데요. 특이하게도 USB 케이블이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아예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한쪽은 타입 B, 한쪽은 타입 A로 되어 있습니다. 길이는 2.9m의 러버 케이블이고요. 거치대는 당연히 메탈 소재로 굉장히 단단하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본체가 있는데요. 얘를 보기 전에 상자 쪽을 보시면 Pop Filter Inside라고 모서리에 적혀 있죠. 이 완충제를 걷어내면 아래층에 이렇게 팝 필터가 끼워져 있습니다. 거치대 쪽에 고정해서 사용을 하고요. 풀 메탈 소재의 gooseneck을 사용을 했습니다. 좀 강도가 센 편이라 고정력은 확실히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전체 구성품 다 확인했고요. 마이크 본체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길이는 한 뼘 조금 안 되는 수준이고요. 그 앞쪽에 Studion TSG 로고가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 그릴 안쪽에 마이크 콘덴서가 준비되어 있고요. 무게는 살짝 묵직한 편입니다. 바디 안에 황동 재질을 좀 사용을 해가지고요. 내구성과 음질을 모두 보강하기 위함이겠죠. 하단부에 USB 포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 뭐 다른 게 없는데 보통 이런 마이크에 전면부 쪽에 볼륨 조절 노브나 아니면은 자기 목소리를 바로 모니터링하기 위한 뭐 오디오 잭이라든가 그런 부분이 전혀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마이크를 통해서 음감을 하는 건 불가능해 보이고요. 이런 원가 절감의 노력이 보인 만큼 뭐 음질 쪽에서 좀 더 일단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간단한 음감 테스트를 위해서 간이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테스트용으로 제가 미리 갖고 있던 부품을 조금 활용을 해서 간이 세팅을 했고요. 간이 녹음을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이 TSG Studion만을 이용해서 한번 계속 쭉 녹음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SG Studion 올인원 마이크 30cm 정도 떨어져서 녹음하고 있습니다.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TSG Studion 초근접거리 녹음 테스트 중입니다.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하나 둘. 지금 이 마이크는 제가 기존에 원래 사용하고 있던 C사의 10만원짜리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하나 둘. 기존에 제가 리뷰했던 한 9만원대 제품들 마이크하고 뭘 견주어도 될 정도로 상당히 괜찮은 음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이트 노이즈 같은 경우는 뭐 훨씬 더 좋은 수준이라고 보여져요. 희한한 화이트 노이즈가 어느 정도 들어가기 마련인데 굉장히 훌륭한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부 편의성 기능을 전부 다 제거를 해버린 이유가 진짜 단가를 맞추기 위함이었다는 게 좀 확실해 보입니다. 자, 일단 teamfight 위주의 게임 환경에서는 팀원과의 의사소통에서 당연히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왜냐면 이 들어오는 원소스가 워낙에 품질이 좋기 때문에 디스코드 같은 VoIP 전문 프로그램을 사용을 했을 때 이 전송되는 음질 퀄리티가 훨씬 더 고급스러운 편인데, 그런 테스트 환경에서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10만원대 제품과 이 TSG Studion의 음질 평가를 좀 제 지인 여러분에게 좀 여쭤봤습니다. 그랬더니 전체적으로 기존과 큰 차이 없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었고요. 뭐 제가 듣기로도 사실상 큰 차이가 없는 걸로 파악이 됩니다. 일부 고급 세팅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 화이트 노이즈가 훨씬 더 감소했다는 부분을 확실하게 캐치를 하시더라고요. 확실히 이런 실속적인 부분에서는 훨씬 더 우위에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1인 미디어를 준비하시는데 뭐 전체적인 세팅은 어느 정도 갖추면서 가성비를 굉장히 좀 따지시는 분, 이런 분들에게 굉장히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BJ나 스트리머 아니면 초보 유튜버 이런 분들이 해당되시겠죠. 근데 다루시는 컨텐츠가 성우 아니면 뭐 악기, 노래 이런 쪽이신 분들은 조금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바로 모니터링을 할 수 없을 뿐더러 전면부 노브 같은 걸로 편의 기능이 지원이 안 되고 그 점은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이크 외적으로 준비되어 있는 이 부속품들 품질이 굉장히 전체적으로 다 좋아요. 뭔가 이런 풀세트를 선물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의 완성된 패키지이기 때문에 선물을 하실 때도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전달을 할 수가 있어요. 일일이 구성품 하나하나 다 찾아가지고 뭐 따로 또 준비를 해야 되고 이럴 필요가 전혀 없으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리뷰어 치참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제품 선택에 도움이 됐다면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추가적으로 정보 제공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영상 봐주신 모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